우리가 오늘 읽어가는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28장 마지막 장입니다. 길지 않은 본문의 내용이지만 그 내용으로 말할 때는 참으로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한 분명한 말씀을 주고 계시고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근거에서 교회가 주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감당해야 될 가장 큰 사명이 무엇인가 한 것을 주님께서 분부하시고 마침내 하늘로 올라가시게 되는 그 배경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1절부터 10절의 내용은 부활하신 주님에 관한 말씀, 그리고 이 부활의 소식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알려졌을 때 이 종교 지도자들의 완악한 그 반응, 그것은 사실이 아니라 그것은 제자들이 그 시신을 데리고 간 것이다, 가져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짓말을 퍼뜨리게 되는 그런 배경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고요. 16절부터 마지막 절 내용에서는 소위 말하는 대위임령, 가장 큰 명령 혹은 위대한 명령, 지상명령이라고 부르는 이 복음전파의 사명에 관한 말씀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의해서 수난을 당하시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게 되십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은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시는 중에 내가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을 주께서 하시고서 얼마 되지 않아서 운명하시게 되죠. 주님이 이 땅에 보내받으셨던 그 모든 일들, 아버지께로부터 위임받았던 그 구원에 관한 모든 일들을 주님께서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 다 완수하셨다라는 것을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3년이라고 하는 공생의 짧은 시간이지만 그 시간 동안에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도 하셨고 또 가르치기도 하시고 수많은 사람들의 병, 또 귀신 들린 자들을 다 낫게 하시고 죽었던 사람을 살리시기도 하셨던 그 주님이 가장 중요하게 감당하셔야만 되는 일들은 구약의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이미 예언됐던 것처럼 고난받는 종으로 마침내 그 백성의 죄를 짊어지고 대속을 완수하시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분명하게 죽으셨다고 하는 사실이 당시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고 심지어는 당시에 로마의 총독이었던 빌라도에게도 이 사실이 분명하게 알려지게 되었고, 예수님의 죽음이 확실하다고 하는 그 시간, 약 3일 가까운 이 시간들 동안 분명하게 보내게 됨으로써 예수님은 분명히 죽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이 확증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의 예언대로 그렇게 되었던 분명한 사실입니다. 또 역시 성경이 예언했던 것처럼 그분은 다시 이 죽음을 깨뜨리고 살아나시는 일을 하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로서 분명히 있었던 사실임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속에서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11절 말씀에 보면은 그런 말을 하게 됩니다. 잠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자들이 갈 때 부활하신 주님의 명령을 받아서 나머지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알리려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러 갈 때 경비병 중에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제사장들에게 알렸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누가 이 소식을 알리느냐? 예수님의 죽음을 기리기 위해서 찾아간 여인들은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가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소식을 분명히 듣고 또 확인하고 그것을 소식을 알리러 가고, 또 한편 그 무덤을 지켰던 경비병들은 그 광경을 목도했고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혀 있는 중에 그들이 급히 대제사장들에게 이 모든 일들을 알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그가 분명히 살아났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리게 된 것이었어요. 이와 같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 사실은 분명한 사실로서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새벽에 일찍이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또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그것은 그분의 죽음을 기리기 위해서, 그분의 죽음을 잊지 않기 위해서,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일찍 찾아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어떠한 소식이 알려집니까? 죽음을 기리기 위해서 찾아간 여인들에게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다고 하는 사실이 천사를 통해서 알려지게 됩니다. 생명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죽음으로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여인들에게, 그리고 모든 제자들에게, 또 그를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죽음 넘어서 생명을 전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할 때에도 천사가 예수님의 탄생을 알려주었던 것처럼 예수님이 죽으시고 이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이 소식도 천사를 통해서 다시 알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2절로부터 4절 내용에 보면은 큰 지진 같은 것이 일어나서 그 큰 돌이 옮겨져 있는 것이 확인이 되었고 무덤은 열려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거기에 천사가 있는데 번개 같은 형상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눈같이 흰 옷을 입고 돌 위에 앉아있는 모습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광경을 지켜본 이 여인들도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혀 있었고 이 무덤을 지키던 경비병들에게 있어서도 큰 두려움 가운데 휩싸이게 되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천사가 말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으러 왔느냐? 그가 말씀하신 것처럼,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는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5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예수님의 부활의 이 사실의 첫 증인으로 그 여인들을 가까이 와서 누워 계셨던 그곳을 한번 보아라. 이렇게 천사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 말을 듣고 확인했던 그 여인들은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이 소식을 전하라고 하는 명령을 듣게 됩니다. 너희가 나를 다 부인하고 나를 배반하고 떠날 것이지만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가 있을 테니 너희가 거기서 다시 나를 만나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대로 예수님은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가 있겠다. 거기로 와라. 이런 말씀을 전하라고 천사를 통해서 그 여인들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한편으로는 너무나 무섭고요. 또 한편으로는 너무나 큰 기쁨을 가지고 이 여인들의 발걸음이 빨라집니다. 발걸음 급히 옮겨서 가고 있던 중에 마침내 부활하셨던 주님이 그 여인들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시게 되죠. 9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평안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건 다르게 말하면 평안을 전하시는 겁니다. 평안을 전하셔서 무서움 가운데 사로잡혀 있던 그 여인들의 마음을 주님이 시키시고 계시죠. 그리고서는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이 말을 전하라고 직접 듣게 됩니다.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이런 말씀을 그 여인들에게 들려주시게 됩니다. 그리고서 이 여인들은 제자들이 있는 곳을 향해서 급하게 달려가게 되었고, 또 한편 이 경비병들 또한 자신들을 또 부렸던 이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이 모든 사실들을 하나하나 조목조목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의심 반, 그리고 믿음 반, 이렇게 아마 생각했던 이 제자, 종교 지도자들에게 그가 분명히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말할 수 없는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장들이 어떻게 하느냐, 자신들이 그동안 해왔던 그 많은 잘못을 돌이킨다는 건 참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그래서 여전히 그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그들이 한 일이 뭐냐, 많은 돈을 이 경비병들에게 돈을 주고 이렇게 가서 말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게 뭐냐면 제자들이 밤에 와가지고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질하여 갔다. 그래서 무덤이 비어있는 상태가 돼버린 것이다 라고 너희는 그렇게 보고하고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말을 퍼뜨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말이 이 복음서, 마태복음서가 기록되고 있는 그때까지도 예수님의 부활이 분명히 이루어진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사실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게 되었다고 이야기해 줍니다. 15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5절 보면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이 말 어떤 말일까요? 제자들이 밤에 예수의 시신을 도둑질해 갔다라는 이 말입니다. 그리고서는 부활했다고, 살아나셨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다. 거짓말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퍼뜨려라 하는 그 말을 결국 돈을 받고 퍼뜨리게 되었고, 이 복음서가 기록될 때 예수님이 이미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약 30년 이상이 지나는 그 오랜 시간 동안 복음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유대와 사마리아와 로마의 천지까지 그 복음이 계속적으로 전파되고 교회가 곳곳마다 세워지게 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부활의 신앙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들 속에서도 그 40여 년이 지나는 그때까지 여전히 유대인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은 예수는 부활한 게 아니라 제자들이 그 시신을 가지고 가놓고는 부활했다고 저렇게 거짓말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로 이루어지지만 그 부활을 믿고 경배하는 자가 있는가 하면 여전히 그 부활의 소식을 들으면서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까지 이야기해주고, 예수님을 곁에 두고 또 따랐던 사람들마저도 그 주님의 부활을 여전히 의심하는 자들이 있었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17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배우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많은 유대인들에게는 거짓말로 퍼뜨려져 있는 일이 발생이 되었고요. 또 예수님을 실제적으로 만나고 또 그 부활에 대하여서 믿고 경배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여전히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게 됩니다. 분명한 사실로 그렇게 되어도 그것을 믿고 경배하는 사람, 또 그것을 여전히 의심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것을 완전히 거짓말이라고 여기는 사람들, 이런 반응들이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승천하시게 될 때 마지막으로 모든 제자들을 향해서 이러한 명령을 내리시고 올라가십니다. 그것이 지상명령 혹은 대위임령이라고 부르는 사명입니다. 이것은 교회 가운데 공적으로 주어진 사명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겠고, 교회를 이루고 있는 각 신자들이 또 평생을 살면서 늘 기억해야만 되는 분명한 우리의 사명이다라고 생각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 내용이 18절부터 마지막 20절까지 표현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그러한 권세를 받으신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하는 이 명령을 내려주시게 됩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데 어떻게 제자로 삼느냐? 두 가지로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소개하시는 것이 뭐냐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므로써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하나의 방법은 뭐냐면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서 순종하게 함으로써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주님께서 교회의 공적인 사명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를 이루고 있는 각 신자들이 이 일을 위해서 내가 복음을 전하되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분의 부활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이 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말씀을 보면서 주님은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모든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알게 되고요. 그분이 하신 말씀을 반드시 실현된다는 것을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남겨둔 한마디 말씀, 내가 다시 올 것이다. 내가 세상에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임마누엘로 함께하겠다 하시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주어진 말씀이고, 이 말씀대로 주님은 지금도 그대로 이루어가고 계심을 우리는 확고하게 믿고, 저와 여러분의 남은 삶 속에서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다시 사심, 이것만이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알고 이 사명 잘 감당하리라 다짐하고 힘써가는 저와 여러분, 주의 몸된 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에게 생명 주시고 은혜 주셔서 불러주시고 또 저희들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을 다시 되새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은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치르기 위하여 온전히 죽으셨고 저희들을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습니다. 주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교회를 이 땅에 다시 세우시고 세우신 교회를 통하여 온 세상에 주의 복된 복음을 전하라는 귀한 사명을 맡겨주셨사오니 부름받은 저희들 이 주님의 죽음과 부활의 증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세상 끝날까지 힘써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며 성도들이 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 은혜를 간절하게 구하는 모든 심령들을 용납하시며 기도 가운데 주님을 배움는 시간 되게 하시고 저희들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